오늘은 기독론 이제 소요리문답 27문답 같이 한번 화면 보시면서 문제와 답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분의 태어나심과 그것도 낮은 여건으로 태어나신 것과 율법 아래 사신 것과 이생의 여러 비참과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에 저주된 죽음을 겪으신 것과 묻히신 것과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신 것입니다.
아멘. 좀 이렇게 막 굉장히 좀 <laughs> 긴 것 같고 복잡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그리고 다음 주에 살펴볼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예수님의 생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강생, 성육신 하신다라고도 표현하는데, 인간의 몸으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시는 것부터 이제 승천하시는 것까지 쭉 이어지는 예수님의 생애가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생각을 하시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떤 일들을 겪으셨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인간으로 계시면서 어떤 일을 겪으셨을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한마디로 좀 쉬운 말로 말씀을 드린다면, 인간이 짐승이나 벌레가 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인간이 짐승이 된다든지 벌레가 된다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건 가능하지 않은 일이에요. 또 인간이 짐승이나 벌레가 된다는 말은 이건 너무나 너무나 굉장히 비참해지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 태어나셔 비천한 환경에서 자라고 율법에 복종을 하고 세상의 온갖 고통과 하나님의 진노, 십자가의 저주 속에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 묻히고 잠시 동안 3일 동안이죠. 죽음의 세력 안에 계셨다. 이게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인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짐승이 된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사람이 벌레가 됐다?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이건 너무너무 끔찍한 얘기고 비참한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우리는 느껴지죠? 바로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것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건 너무너무 비참한 그런 내용인데, 실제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렇게 낮아지셨다. 그러면 과연 무엇 때문에 그랬느냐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자, 하나하나 좀 설명을 또 드리면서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7문답 1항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출생에 있어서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답은요, 비천한 형편에서 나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것, 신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 이걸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읽었던 누가복음 2장 7절에 가보니까 아들을 낳았어요. 강보에 쌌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디다 놨어요? 구유, 말구유, 뭐 말이나 소들이 밥 먹을 때 쓰는 그릇이죠, 그릇. 네? 말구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심의 첫 번째가 뭐냐면 인간이 되시는 거예요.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는 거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출생할 때 왕궁에서 태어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장 미천한 곳, 예? 가장 형편이 낮은데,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비천한, 가장 비천하고 형편이 안 좋은 그 소나 뭐 말이나 이런 밥을 먹는 그릇, 그 말구유, 거기에 왜 예수님이 나셨냐? 가장 비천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7문답 2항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제 삶을 좀 보자는 거죠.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의 삶에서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답은 율법 아래에 사셨고 여러 가지 비참함을 겪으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자, 먼저 갈라디아서 4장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낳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이 어디 아래에 했다고 그래요? 율법 아래에 나셨다. 자, 율법을 만든 사람 누군데요? 하나님. 예수님도 포함하는 거예요. 예. 구약시대 때 창세기 1장, 2장 가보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사건이 나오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만 계셨습니까? 아닙니다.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거기에도 역사하셨었어요. 또 출애굽기 20장 같은 데 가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뭘 주십니까? 계명을 주셔요. 율법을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 두 돌판을 주실 때, 그때도 성부 하나님만 계신 게 아니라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율법을 주신 거죠. 근데 그 주신 분이 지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는 그 율법 아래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하며 지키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자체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의 이 자체가 신이신 그분이고 율법을 그분이 인간에게 만들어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계실 때는 낮아지셔서 그 율법을 지키고 실천하시면서 낮은 모습으로 지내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삶 자체가 굉장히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4개의 구절을 뽑았는데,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사야 53장 3절, 그는 멸시를 받아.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요한복음 4장 6절, 예수께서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요한복음 11장 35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마태복음 4장 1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아멘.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머리 둘 곳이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렇다한 장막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도 살릴 정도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 물질적으로도 마음만 먹으면 부를 축적할 수 없는 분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냥 우리가 인간의 어떤 삶을 가만히 생각을 해봐도 예수님이 병든 사람 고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죽은 사람 살린 경우도 몇 번 있었냐고요. 야이로의 딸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또 나사로를 살리지 않았습니까? 또 행여를 나가고 있는 과부의 아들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여러 죽은 사람들을 살릴 정도의 그런 어떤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사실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이건 인간적인 물론 생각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만약 마음만 먹고 내가 물질을 좀 모아야겠다 마음 먹으셨으면요, 얼마든지 물질을 모아서 좋은 집도 가질 수 있으시고 좋은 환경, 지금으로 말한다면 좋은 집, 좋은 자동차, 좋은 환경으로 그렇게 편안하게 지내실 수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 그렇다면 예수님은 얼마든지 뭐 물질적인 것도 모을 수도 있었고 권력도 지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능력과 여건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아까 4개의 성경 구절을 읽어드렸는데 그 구절들을 보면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지 않았나, 또 몸이 피곤하고 정말 우물 곁에 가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이런 말을 할 정도의 아주 검소하면서도 또 소외된 사람들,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일부러 같이 지내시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인간의 어떤 모습으로 눈물을 흘리실 때도 있었고, 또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또 40일 금식 기도를 하시면서 육체적으로는요 얼마나 얼마나 배고프고 힘드셨겠습니까? 저는 뭐 40일 금식 기도는 못 해봤어요. 근데 저도 금식 기도를 옛날에 이명환 목사님 밑에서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전도사 생활을 할 때는요, 저도 금식 기도를 조금 해봤거든요. 금식 기도하면요, 사실 먹을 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그렇게 막 배고프고 힘들고, 아니 예수님께서 무슨 능력이 없어서 그러시겠습니까? 그렇게 능력도 있고 얼마든지 뭐 물질이나 재물이나 이런 것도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축적할 수 있는, 모을 수 있는 그런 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것을 거부하시고 낮은 모습으로 그렇게 지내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시다가 이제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그 이유는 어땠는가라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문제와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의 죽으심에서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이것을 이제 이렇게 저는 답하고 싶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느 정도로 낮아지신 것이냐? 그냥 단순하게 십자가에서 죽었어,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어느 정도의 낮아지심이냐면 하나님의 진노, 십자가의 저주, 그리고 이제는 죽음의 권세 아래에 며칠 동안 계셨어요? 3일 동안 거하셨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은 십자가가 액세서리 지금. 그렇죠? 뭐 우리 믿는 우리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들도 목걸이도 하고 그걸 좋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믿지 않는 자들도 십자가에 대해서 좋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뭐 액세서리로, 장식으로 그걸 이렇게 하고 다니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나 구약 시대 때는요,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저주를 의미하는 저주. 자, 제 말이 아니라, 자, 먼저 마태복음 27장 46절부터 읽겠습니다. 자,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기도를 합니다. 성부 하나님께. 그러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외치시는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당하는 거예요. 버림당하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구약시대 때 또 예수님이 이렇게 처형당하실 때 이 십자가는요, 죽음, 저주, 하나님의 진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읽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도 나무에 달린 자마다 어디 아래에 있다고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십자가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에게 저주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치부를 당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이런 저주를, 이런 진노를 받아야 될 뿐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 우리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 그걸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 십자가에 달려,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는 거예요. 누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가 받아야 될 이 저주, 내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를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저주에서 우리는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의 이 낮아지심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죽음, 처형을 당했다, 이게 아니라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 마태복음 12장 40절로 가봐요. 자, 마태복음 12장 40절 이걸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아멘. 자, 이 부분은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우리가 겪어야 될 진노, 저주, 이 모든 것을 대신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심으로 그런 죽음에 낮아지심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땅 속에, 이거는 죽음의 권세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3일 동안이나 머물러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죽음 이후의 그 시간들은 가장 낮아지시는 이런 모습으로 이제는 죽음을 맞이했고 또 무덤에 거하시게 됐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게 예수님의 지금 생애라, 생애. 성육신, 강생이라는 말도 씁니다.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는 자체. 이것서부터 시작을 해서 예수님의 생애, 삶의 모습이 정말 너무너무 가난하고 또 소외된 자들과 함께 그렇게 낮은 모습으로 지내셨던 것 뿐만이 아니라 죽음을 당하실 때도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와 진노를 친히 다 받으시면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하시고 또 땅속에 묻혀서 죽음의 권세에 3일 동안 계셨던 부분들, 여기까지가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인데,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무엇 때문이다? 우리의 죄 때문이다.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 내가 겪어야 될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이 대신 지시기 위해서, 대신 감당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낮아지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물론 이 소요리문답 27문답에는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아야 될 저주나 진노가 이제는 사라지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단 말이죠. 그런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그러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어요. 이걸 가리켜서 제자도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말한다는 게 과연 뭘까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는 거? 그래서 내가 좀 부유한 자가 되고 내가 좀 넉넉한 자가 되고 편안하게 살다가 천국 가는 거? 그게 제자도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랬어요. 어떻게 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낮아지심에 그런 은혜와 복을 받은 사람이고 나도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고 예수님을 따라 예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말한다면 우리들도 예수님과 같이 낮아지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낮아지심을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서부터 시작해서 형제들, 자매들, 또 신앙 공동체에 있는 여러 믿음의 동역자들이 살아나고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낮아진다는 거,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결코 힘들고 어려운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 내 자신이 더 낮아진 모습으로 그렇게 산다면 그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코 헛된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마음 중심을 가지고 정말 예수님을 쫓아 살겠다, 예수님을 닮아 살겠다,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원해서 나도 예수님을 쫓아서 낮은 자, 낮은 모습으로 살아가겠다, 그 결단을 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이를 악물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우리가 받아서 내가 그런 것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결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습이 헛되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이실 때가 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날이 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요, 예수님의 이 성육신이나 낮아지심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본체시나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낮아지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예수의 제자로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쫓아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살기를, 믿음 생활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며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입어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낮아지는 삶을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들도 높이실 것이고 우리 주변 사람들, 우리 주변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다시금 구원시키는 역사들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